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 용산구 서빙고동에 자리한 아페르한강 펜트하우스는 한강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초고급 주거지로 분양가만 백이십억 원에 달한다. 대한민국에서도 손꼽히는 연예계 부부인 장윤정과 도경완은 이 펜트하우스를 전액 현금으로 매입했다. 부동산 관계자들은 두 사람은 연예계에서도 보기 드문 현금 자산가 부부로 실질적인 유동 자산만 수십억 원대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전했다. 이들의 선택은 단순한 사치나 과시가 아니다. 장윤정에게 이 집은 성공의 상징물이 아니라 가족의 안식처이며 인생의 무게를 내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다. 수십 년 동안 지방을 돌며 무대에 섰던 그녀는 언제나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집, 남편과 평범하게 밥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을 꿈꿔왔다. 그 꿈이 바로 백이십억 펜트하우스라는 현실로 완성된 것이다. 이제 이 주거지는 단순히 부동산의 개념을 넘어 도장 브랜드의 심볼이 되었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한강 조망, 철저한 보안 시스템은 물론 그녀의 인생 철학이 녹아있는 공간이다. 한 업계 관계자는 그녀는 돈을 과시하지 않는다. 대신 자신이 일궈낸 성취를 가족과 함께 나누는 방식을 선택했다며 이 점이 장윤정을 특별하게 만든다고 평했다. 그녀의 자산 형성 과정 역시 흥미롭다. 장윤정은 과거 용산 일대 고급 주택을 오십억 원대에 매입해 수년 후 수십억의 시세 차익을 얻었다. 단순한 운이 아니라 시장의 흐름을 읽고 판단하는 냉철한 감각이 있었던 것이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그녀를 소득 대비 자산 운용 감각이 가장 뛰어난 연예인 중 한 명으로 꼽으며 그녀의 부는 한순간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에 누적된 신뢰와 계획의 결과물이라고 분석한다. 결국 백이십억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부의 상징이 아니라 이십 년 동안의 노력과 감정이 쌓여 완성된 결과물이다. 무대 위에서 흘린 땀, 수많은 지역 행사의 밤, 그리고 가정이라는 목표가 이 모든 벽돌을 하나씩 쌓아 올렸다. 장윤정에게 이 집은 단순한 주소지가 아니다. 그것은 한 여가수가 스스로의 인생을 설계하고 가족을 중심으로 부를 완성한 자수성가의 서사 그 자체다. 장윤정의 경제력은 단순히 부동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녀의 수입 구조는 여러 층위로 분화되어 있으며 각각의 영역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하나의 거대한 경제 생태계를 이루고 있다. 최근 연예 전문 매체들은 장윤정의 연간 총수입을 약 백억 원대로 추산한다. 예능 프로그램 출연료만 해도 회당 이천오백만 원 수준이며 지방 축제나 기업 행사 무대의 출연료는 한 회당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오천만 원까지 이른다고 알려져 있다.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그녀의 이름이 걸린 무대는 곧 흥행 보증 수표로 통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방송 및 행사 활동 외에도 장윤정은 음원 수익과 광고 모델료를 통해 막대한 부가 수입을 얻고 있다.
어머나, 초혼, 꽃길 등 그녀의 대표곡들은 세대를 초월해 꾸준히 사랑받으며 음원 플랫폼에서 꾸준한 스트리밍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여기에 국민적 인지도를 바탕으로 한 광고 계약이 이어지며 그녀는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브랜드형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장윤정은 단순히 무대에 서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공연을 기획하고 팬 경험을 설계하는 하나의 프로듀서다. 올해 예정된 더마스터 전국 투어 콘서트는 부산, 안양, 대구 등 대도시를 중심으로 개최될 예정이며 이미 티켓 예매 단계부터 전석 매진 사례가 속출하고 있다. 또한 그녀가 직접 기획한 공연 프로젝트 누나 쇼는 후배 트로트 가수들에게 무대를 제공하는 동시에 장윤정의 이름으로 또 하나의 문화 브랜드를 만들어내고 있다. 특히 이 공연들은 단순한 흥행 행사가 아니다. 장윤정은 무대의 구성, 조명, 영상 연출까지 직접 검토하며 공연의 품격화를 주도하고 있다. 이는 트로트 산업이 예능적 소비를 넘어 예술의 영역으로 확장되는 데 기여하고 있다. 한 공연 관계자는 장윤정의 콘서트는 트로트의 대중화가 아니라 트로트의 현대화를 이끈다고 평가했다. 결국 장윤정의 수입 구조는 노래, 방송, 브랜드라는 세 축으로 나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이 셋은 서로 긴밀히 얽혀있다. 무대에서 쌓은 신뢰가 방송으로 이어지고 방송에서 형성된 이미지는 브랜드 가치로 전환된다. 그 결과 그녀는 단순히 가창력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과 신뢰를 자본화하는 문화형 기업가로 진화했다. 장윤정의 경제력은 돈의 크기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대중의 감정과 시간을 움직이는 힘으로 완성되는 것이다. 도장티비는 단순한 부부 예능 채널이 아니다. 그것은 감정이 자본이 되는 시대에 감성을 경제로 전환하는 실험장이자 현실 가족의 새로운 서사를 제시하는 플랫폼이다. 장윤정과 도경완 부부는 화려한 연예인 부부의 삶을 보여주는 대신 소소한 갈등과 진심 어린 대화를 통해 진짜 가족의 모습을 보여준다. 백이십억 펜트하우스에 살고 이억 원대 차량을 타며 수십억 자산을 가진 부부이지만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늘 인간적이고 따뜻하다. 특히 장윤정이 방송에서 부부싸움 후 도경완 씨가 차를 타고 나가면 난 갈 데가 없다고 말했을 때 시청자들은 웃으면서도 깊은 공감을 보였다. 완벽해 보이는 인생에도 불안과 외로움이 존재한다는 사실, 그리고 그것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드러내는 용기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이 부부는 자신의 삶을 포장하지 않는다. 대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공유하며 대중에게 진짜 행복은 완벽함이 아니라 이해와 존중에서 온다는 메시지를 전한다. 이러한 진정성은 곧 브랜드가 되었다. 도경완은 아나운서 출신의 안정된 이미지로 신뢰감을 주고 장윤정은 따뜻하고 현실적인 감정선으로 대중의 감정을 이끌어낸다. 두 사람은 각자의 영역에서 쌓아온 신뢰를 결합해 가족이라는 브랜드를 완성했다.
그 결과 도장 부부는 광고 시장에서도 가장 선호되는 모델 중 하나로 꼽힌다. 은행, 보험, 가족 중심의 소비재 브랜드들이 이들을 기용하는 이유는 단순히 유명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전하는 정서가 브랜드의 메시지와 닮아있기 때문이다. 도장 부부의 영향력은 단순한 인지도에 머물지 않는다. 그들의 콘텐츠는 유튜브, 방송, 광고를 넘나들며 하나의 감성 생태계를 만들어냈다. 영상 속 일상 대화 하나하나가 시청자에게 따뜻한 울림을 주고 댓글란에는 우리 부부 이야기 같다, 이게 진짜 사랑 같다는 반응이 끊이지 않는다. 이처럼 도장티비는 단순한 영상 채널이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가족이 잃어버린 감정의 연계를 회복시키는 통로가 되었다. 결국 장윤정과 도경완은 자신들의 일상을 진심으로 기록함으로써 가족을 하나의 브랜드이자 감성 자산으로 성장시켰다. 화려한 무대나 스포트라이트보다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신뢰, 그리고 그 감정을 대중과 공유하는 용기였다. 그들이 쌓은 감성 자본은 단순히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이며 대한민국이 가장 사랑하는 부부 브랜드로 자리 잡은 이유이기도 하다. 장윤정의 자산 구조는 한국 연예인 중에서도 가장 안정적이면서도 전략적으로 설계된 형태로 평가된다. 그녀의 자산 포트폴리오는 단순한 부의 나열이 아니라 다양한 수익 구조를 통해 감정과 경제가 함께 순환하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작동한다. 부동산, 콘텐츠, 공연, 브랜드 네 가지 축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장윤정이라는 이름을 하나의 거대한 산업 구조로 확장시키고 있다. 먼저 부동산 자산은 그녀의 경제적 기반이자 상징적인 성취다. 서울 용산구 서빙고동의 아페르한강 펜트하우스는 약 백이십억 원대의 가치를 지닌 초고급 주거지로 장윤정 부부가 전액 현금으로 매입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업계의 관심을 모았다. 여기에 더해 과거 용산 일대 주택을 매입 후 고가에 매각하며 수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올린 이력이 있다. 단순한 부동산 보유가 아니라 시장 흐름을 읽고 타이밍을 잡는 감각이 뛰어나다는 점에서 그녀는 감성형 투자자로 불린다. 콘텐츠 자산 또한 장윤정의 재정적 기반을 뒷받침한다. 도경완과 함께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도장티비는 단순한 예능 콘텐츠를 넘어선 감정 교류의 플랫폼으로 성장했다. 구독자 수와 조회수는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광고 수익뿐 아니라 협찬, 브랜드 연계 프로젝트까지 이어지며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했다. 특히 도장 부부의 진솔한 일상과 공감형 대화는 브랜드 가치로 전환되어 광고 시장에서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하고 있다. 세 번째 축은 공연 자산이다.
장윤정은 트로트계의 흥행 보증 수표로 불리며 전국 각지의 공연장에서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어지는 전국 투어 콘서트 더 마스터는 부산, 대구, 안양 등 주요 도시에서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티켓 예매 오픈과 동시에 서버가 마비될 정도로 팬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다. 그녀가 직접 기획한 브랜드형 공연 누나쇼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후배 트로트 가수들에게 무대를 제공하고 관객에게는 새로운 감성 경험을 선사하는 차별화된 문화 프로젝트로 자리 잡았다. 공연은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비즈니스적 통찰이 만나는 지점이다. 마지막으로 브랜드 자산은 장윤정의 이름을 경제적 가치로 승화시킨 핵심 요소다. 행사 여신으로 불릴 만큼 수많은 지역 축제와 기업 행사에서 러브콜이 이어지고 그녀가 등장하는 순간 그 현장은 곧 완판의 현장이 된다. 밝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는 금융, 생활, 가족 중심의 브랜드에서 높은 선호도를 이끌어내며 실제 광고 효과 측면에서도 탁월한 성과를 내고 있다. 장윤정의 이름은 곧 신뢰의 상징이자 따뜻한 감정이 담긴 브랜드다. 이 네 가지 자산 구조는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감성 산업 모델을 완성한 사례다. 그녀는 감정을 상품화하되 그것을 인위적으로 포장하지 않는다. 진심이 곧 브랜드가 되고 일상이 곧 콘텐츠가 되며 가족의 이야기가 공연으로 확장된다. 장윤정의 성공은 얼마나 버느냐보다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대한 대답이다. 그녀는 돈을 다루는 법보다 감정을 관리하는 법을 더 잘 아는 사람이며 그 진심이 결국 부와 명예를 불러온 것이다. 이제 장윤정의 자산은 단순한 재산 목록이 아니라 감정과 신뢰로 쌓은 인생의 포트폴리오로 평가받는다.